안녕하세요. 파산관재인 홍현필 변호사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주주, 과점주주 이 차 납세 의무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이 차 납세 의무가 이제 법인이 원래 내야 될 세금을 과점주주 오십 퍼센트를 초과하는, 뭐 오십 점 일 퍼센트라고 합시다. 오십 퍼센트를 초과하는 과점주주가 법인과 연대해서 이 차적으로, 원래는 이제 법인이 내야 되는데 법인이 뭐 재산이 없으니까 그럴 때는 과점주주 오십 퍼센트를 초과하는 주주가 아니면 출자자가 이 차 연대 납세 의무를 지는 것을 과점주주 이 차 납세 의무라고 합니다. 자, 그럼 이 차 납세 의무는 총 몇 가지가 있는지 그걸 한번 보겠습니다. 뭐 정답은 국세, 국세기본법이 있습니다. 국세는 다 이 차 납세 의무가 있습니다. 법인, 과점주주. 그 다음에 지방세 기본법에 지방세가 있고요. 그 다음에 국민연금, 국민건강보험, 그 다음에 국민연금, 요 네 가지가 있습니다. 그 외에 뭐 사 대 보험 중에서 나머지 고용보험이나 산재보험은 아직까지는 법에 규정이 없습니다. 한번 조문을 한번 몇 개 쭉 보겠습니다. 국세기본법 제이 절에 이 차 납세 의무가 이제 규정되어 있는데 삼십팔 조는 청산인이고, 이건 이제 법인을 청산했을 때, 이제 해산했을 때죠. 그때 잔여재산을 분배받거나 인도했을 때 법인에 대해 강제징수를 당하여도 미치지 못하는 경우 청산인 또는 잔여재산을 분배받는 사람이 낸다고 하-, 규정하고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은 이 출자자죠. 출자자. 출자자의 이 차 납세 의무입니다. 법인, 이 재산으로 그 법인에 부과되거나 그 법인이 납부할 국세 및 강제징수비에 충당하여도 부족한 경우에는 그 국세의 납부 의무 성립일 현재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자는 그 부족한 금액에 대해 이 차 납세 의무를 진다. 과점주주의 경우에는 이제 나오죠. 그래서 이제 한 명에서 합자회사는 뭐 우리가 관심 있는 건 주식회사죠, 보통. 주식회사, 주주죠, 주주. 여기 이제 백분의 오십을 초과하면서, 그러니까 오십 퍼센트까지는 괜찮습니다. 오십 점 일 퍼센트, 오십일 퍼센트, 오십 점 일 퍼센트부터 지배주주를 이제 과점주주라고 합니다. 법인의 이 차 납세 의무. 그 다음에 사업 양수인도 이 차 납세 의무가 있습니다. 우리는 이제 주로 주주가 대표이사, 과점주주가 이제 주 관심사니까 지방세 기본법에도 있습니다. 제이 절 납세 의무의 확장 및 보충적 납세 의무 제사십일 조, 사십이 조 상속 넘어가고요. 연대납세 사십사 조, 저, 저 다시 사십육 조 출자자의 제이 차 납세 의무. 법인에 따, 법인의 재산으로 그 법인에 부과되거나 법인이 납부할 지방자치단체의 징수금에 충당하여도 부족한 경우에는 그 지방자치단체의 징수금이 과세기준일 또는 납세의무 성립일 현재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자는 그 부족에 대해 이 차 납세 의무를 진다. 그래서 과점주주, 과점주주 오십, 백분의 오십을 초과하는 과점주주는 이 차 납세 의무를 집니다. 지방세, 국세, 지방세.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냐? 법을 쭉 리서치해보면 국민건강보험법이 있습니다. 이 차 납세 의무가. 자세한 거는 한번 읽어보시고요. 국민연금에도 있습니다. 이 차 납세 의무, 과점주주. 근데 나머지 뭐 고용보험이나 산재보험, 기타 뭐 고용부담, 뭐 장애인 고용부담금 이런 건 없습니다. 그래서 네 가지만 기억하십시오. 국세, 지방세, 국민연금, 국민건강보험 네 가지. 이 차 연대납세 의무, 주식회사의 과점주주 오십 퍼센트를 초과하는 경우 오십 점 일 퍼센트라고 봅시다. 예, 감사합니다.